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한 달 만에 뵙네요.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정유월 구월의 운세, 각 일간별 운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정유월이라는 거 자체가 또 천극 천간에서 어, 지지에서 서로 통하지 못하고 서로 극하는 그런 사이가 지금 만난 상태예요. 그래서 충돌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고, 그래서 이번 달에도 조금 이제 좀, 음, 극과 극의 현상들, 이런 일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갑목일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일간. 갑목일간은 어, 정화를 만났을 때는 이제 상관이죠. 음, 상관. 그리고 지지의 유금을 만났을 때는 음, 이제 정관의 기운으로 만났어요. 지금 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성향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갑목 그 자체, 이 일간의 기운이 강하거나 음, 사주 자체에 화 기운이 유력하다면 음, 그 권력이나 어떤 자격을 이용해서 음, 주변의 감시자 역할을 할 수 있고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때이지만, 음, 갑목의 기운, 이 기운 자체가 근이 없다거나 뿌리가 없다거나 약하면 어, 구설시비가 있을 수 있을 때예요. 이 신금 정관, 유금 정관, 이것이 기둥을 이루는 그런 형태, 그리고 유축으로 어, 반합이 되어서 이제 완전한 합은 아니지만 어, 합의 성향을 이루어서 이제 이 금의 기운이, 금기운, 갑목에게는 관의 기운이죠. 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갑목이 이걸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의 명조라면 음, 이 특히 또 이제 상관이 발동을 하게 되죠. 목생화 상관이 발동을 하게 되는데, 이 상관은 뭐 크게 지장은 주지 않지만 어쨌든 이 관의 기운이 모든 것을 치려고 하기 때문에 아마 구설시비라든가 관재시비라든가 이런 것까지 갈 수 있고, 아니면 몸이 좀 아프다든가 이럴 수도 있는 때이니까 일간이 약하신 갑목분들은 조금 주의를 음, 하셔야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즉흥적인 결정이라든가 즉, 에, 빠른, 에, 솟구치는 어떤 그 기운, 갑목의 그 기운 따라서 갑작스러운 결정 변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만 신중을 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을목일간 볼게요.
신축년의 정유월 을목일간입니다. 을목은 식신의 기운입니다. 정화를 만났을 때 식신의 기운이고, 유금을 만났을 때는 이제 편관의 기운이죠. 이거 역시도 이 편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럴 때예요. 그래서 을목이 근이 있거나 좀 강하면 좋겠는데, 을목이 약하다면 어, 일의 진행이나 상황들을 감당하기가 좀 어렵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여 어, 생각지도 않았던 지출, 금전이죠. 돈이 좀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이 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저축이나 그 안정성이 있는 그런 안전자산을 뭐 저축하는 거는 괜찮지만, 무리한 투자, 그리고 잠시 잠깐의 어떤 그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은 잠시 보류를 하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이번 달에 직장인의 을목분들은 일이 좀 힘겨움을 느낄 수 있겠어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그 주어진 일이 힘들다 하는, 아, 내가 지금 이런 시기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오히려 잘 이겨내실 수 있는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변화나 어떤 새로운 계약에 좀 신중을 기하셔서 그런 계약서 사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이템 변동이라든가 이런 것들, 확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번 달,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좀 계획을 세우는 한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실행하는 거는 잠시 보류, 어, 이런 걸 권해드리고 싶네요. 을목일간 분들, 약하신 분들 특히 조금 조심하셔야 될 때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병화일간 보겠습니다. 병화일간. 병화는 어, 지금 병정화가 다 드러나 있죠? 그럼 병화 입장에서 정화는 겁재가 되겠죠. 겁재. 그리고 유금은 정재의 기운이고, 어, 십이운성상으로 볼 때 유금은 이제 정, 병화의 사지가 돼요. 사지. 그러니까 죽을 사자죠. 음, 사지가 되는데, 뭐 병정한테 유금은 천을귀인의 기운도 가지고는 있지만 지금 십이운성상 그 사지에 있다라는 거는 약간 뭔가, 어, 안 풀리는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병화일간에게 정유월은 겁재와 정재 들어오는 해인데요. 병화 입장에서는 이게 정재지만 겁재인 정화 입장에서는 이게 편재겠죠.
새로운 아이템이나 사업 계획서 등을 이제 의뢰하는 주변인이 생길 수 있어요. 병화일간 입장에서. 음, 즉흥적으로 급한 선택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쯤에는 그 결정하는 거 이런 것들을 조금 미뤄서 이번 달 말쯤, 그러니까 구월 달 말쯤이나 이때 결정하시는 게 오히려 좀 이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경쟁이나 안정을 유지하려는 면에서는 조금씩 좋아지는 면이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서둘지 않으신다 그러면 점점 상승 모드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의 운이 더 괜찮은 그 운으로 흘러가는 게 병화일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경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본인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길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급한 마음에 지금까지 참아왔던 걸 빨리 해결하려고 한다 그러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사지라고 하더라도 천을 귀인의 귀인의 그런 기운을 가지고 들어왔으니 뭐가 이제 일의 실마리가 풀리는 그런 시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병화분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그리고 어, 정화를 볼게요. 정화 입장에서는 같은 정화, 비견이죠. 이건 편재가 될 거고요. 음. 정화한테 유금은 생지네요. 생지, 날생자, 이제 새로운 시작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어, 이럴 때 운이 어떤 거냐면, 음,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는, 주변인과 함께 일을 도모하는 그런 때이거든요. 어, 재물의 운이 있긴 하지만 일에 대한 대가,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활용해서 재물을 움직이는 일을 했다 그러면은 그것에 대한 대가를 치러주어야 하는 거. 뭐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그걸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그냥 무상으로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없다. 어, 정화분들도 마찬가지로 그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좋은데요. 일의 어떤 성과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이제 가라앉았던 부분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때이니까 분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화나 병화 일간 분들은 요 이번 달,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서둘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그 일간, 그 사주 명조가 어떻느냐는 이제 전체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어, 그냥 기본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비견겁재의 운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나눠 먹기를 해야 하는 그런 시기가 왔다 하더라도 상반기에 힘들었던 것들이 이제 서서히 움직이게 하는, 그러니까 뭐 돈이 돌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요. 무토일간 볼게요. 무토일간의 그 정화는 정인이죠. 정인. 음. 어, 유금은 이제 상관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 지금 이 무토일간 입장에서는 여기도 상관, 그 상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거죠. 상관 기운이라는 건 뭐냐면 상할상자의 어떤 관직 관자를 의미하는데, 이거는 이제 주변에 못마땅한 것들을 말로 표현하게 되고, 그리고 어, 자기가 이제 반골 기질이라든가 청개구리 기질, 으쌰으쌰 기질, 으쌰으쌰 아시죠? 뭐 운동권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참았던 말들을 바른 말을 해대는 그런 기질들이 서서히 살아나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면 원칙대로, 자기의 원칙대로, 어, 본인의 원칙에 따라 발언을 하거나 일이나 사람을 이끌어 나가려고 할 때, 어, 만약에 잘못된 부분이 내 눈에 보였다 이러면은 조정하고 바꾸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 마찰이나 트러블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주변인들하고의 마찰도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은 직장이라든가 가정 이런 데서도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관기질이 들어올 때 또 조심해야 될 거는, 여인의 경우에는 뭐 이제 남편과의 갈등, 어, 이런 것들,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기 주관적인 생각만 옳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객관적으로 상대방의 어떤 입장에서 역지사지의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게 한다 그러면 어, 내가 주변을 바꿀 수 없다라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있지만 바꿔서 이끌어갈 수는 없어요. 그냥 그 있는 그 자체를 끌어가야 하는 것이지. 역지사지, 이번 달 무토, 그러니까 구월 달 무토의 분들은 역지사지. 이 단어만 명심하신다 그러면 수월하게 넘기지 않을까요? 그럼 이번엔 기토분들 볼게요. 지금 사주는 어쨌든 이제 갑목일간, 을목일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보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리는 거지 전체적인 조화를 다 봐야지 그 개개인의 운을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 그냥 갑목의 어떤 성향과 지금 연월에 들어와 있는 그런 그 이런 글자들이 어떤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그거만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잘 판단해서 들어주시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뭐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까 직접 오셔도 됩니다. 기토분들 볼게요.
기토는 편인이죠. 정화를 만나면 음, 편인의 기운이고, 이 그 유금은 식신의 기운이잖아요. 식신, 식신의 기운이니까 어, 무토와 달리 기토에게는 식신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왔네요. 식신이라고 하는 거는 내 영역을 펼치고 내 어, 재주를 보여주고, 그리고 뭐 사업 아이템을 늘려가고, 그러니까 활동 모델을 좀 늘려가는 거, 이런 것들이고, 어, 뭐 여자로 친다 그러면은 자식의 운이 조금 상승되는, 아니면 자식이 조금 드러나는 이런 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볼게요. 정유월의 기토. 음, 원칙대로 그 진행했던 일이 그 요령이 생길 수 있어요. 요령. 원칙은 고지식 하잖아요. 원칙은 고지식. 근데 요령은 조금 약간의 기회 포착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 일 처리하는 방법을 내가 알았다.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방법을 알았다라고, 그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일이 조금 더 수월해지겠죠. 근데 이게 지나치면 또 어때요? 잔머리 굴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지나치면 과유불급, 지나치면 잔머리 굴리는 걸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 패턴대로만 하시면 아마 일이 좀 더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잡했던 것이 정리가 되기 시작하는 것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엉켜있던 것들이 하나씩 실타래가 풀린다든지, 또 정리가 되어 된다든지, 방향이 정해진다든지 그런 운이니까 기토분들한테는 나쁘진 않네요. 음, 복잡했던 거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일도 될 수 있고요. 사람도 될 수 있어요. 어, 일이나 사람. 그럼 사람을 정리할 수도 있다 소리겠죠. 다음 경금일간 볼게요. 경금일간. 이제 정화는 정관이고요. 정관. 음. 그리고 유금이나 신금은 겁재예요. 아, 정관의 유금이나 신금 겁재. 이 만약에 이제 솔로나 미혼의 여자분이라면 이성의 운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어, 단 다른 사람의 남자인 사람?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관계가 어떤지 그런 것들은 좀 확인하고 만나시는 게 좋겠죠. 어, 그러니까 뭐 그냥 임자 있는 남자를 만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음, 커플이나 이제 기혼자 여자분들이라면 경쟁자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어, 경쟁자라고 하는 거는 내 남편이 뭐 한눈을 팔 수 있는 여자가 생긴다든가, 내 남편이 어, 조금 눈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여자가 다가온다든가 이럴 수 있으니까 주위를 잘 좀 살피셔야 되겠지. 그리고 여자분의 경우에 정관은 남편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 남편의 기운이 지금 음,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우선 물론 월에서 오는 운이 대세긴 하지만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와 있다 보니까 그 건강이라든가 주변에 어떤 그 활동 무대라든가 이런 데 스트레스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때니까 좀 잘 살펴주시면 되겠죠. 뭐 그렇게 안 한다 그러면은 남편이 다른 사람한테 눈이 돌아갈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특히, 특히 또 이제 관이 무력해진다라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머물고 있는 조직이라든가 운영하고 있는 것들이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점검해야 될 때라고 어, 볼 수도 있습니다. 소송이나 판결 같은 것들은 조금 불리할 수 있으니까 음, 법적 분쟁을 만약에 해야 되는 게 있다 하면은 그거를 조금만 뒤로 미루세요. 겁재의 기운이 너무 강한데 여기에 이제 나를 보호하는 정관의 기운이 무력해진다 그러면 어, 내가 보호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는 신금 볼게요. 신금 정유월이고요. 음, 신축년. 신금한테 정화는 편관이죠. 그리고 유금은 이제 비견이 되겠죠. 본인의 힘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때인데, 어, 편관이라는 것들, 이런 것들은 뭐 때에 따라서는 좋은 작용도 할 수 있지만 우선은 편관은 칠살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져요. 칠살이라는 건 나를 이제 해한다 뭐 이런 느낌, 이런 그런 그 의미인데 무조건 해하지는 않습니다. 잘 유력하게 있다 그러면 조화를 이룰 수도 있어요. 밀고 나가던 일에 어떤 문제가 음, 생겼었다면, 사람이나 일, 이런 문제들, 이런 게 있었다면 우연치 않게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해결될 수 있는 음, 그런 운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의 조력자들이 무언가를 감당해 줄 수 있는 그런 일인데, 이때는 이 화의 기운, 관의 기운이 사주 명도 자체에 조금이라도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있는 상태에서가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지금 딸랑 편관 하나 들어왔는데 이런 그 주변에 또 공격을 받는다 그러면 편관은 약한 것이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음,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사주 구조에 화의 기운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이라면, 그 이 편관의 기운이 좀 있으신 분이라면 지금 들어와 있는 편관 자체가 어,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상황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작용으로 될 수 있겠지만, 음, 사주 자체에 화의 기운이 없는데 지금 이 편관을 주변에서 공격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그렇게 좋은 현상을 발휘하지는 않습니다. 자세한 것들은 이제 명도를 다 살핀 후에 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기 싫은 사람과의 관계가 정리되는 기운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 내가 만약에 그 보기 싫던 사람이 주변에 회사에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른 쪽으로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부서가 뭐 변동이 된다든가 이런 식의 좋은 거죠. 그런 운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 달 그 신금분들은 음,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질 수도 있겠네요. 음. 그 여자의 경우 신금분들 역시도 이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시기예요. 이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건 이제 뭐 헤어짐이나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주 편안하게 들어와 있진 않은 상태예요. 어쨌든 그 비견겁재라는 것은 내 걸 탐하는 그런 기운도 있게 되니까 어, 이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금 아니면은 뭐 지혜롭게 신중하게 처리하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별이 꼭 안 좋은 건 아니잖아요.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그리고 이번엔 임수분들 볼게요. 임수, 정화는 정재가 되겠죠? 그리고 그 유금은 정인이 될 거고요. 정재, 정인 딱 그러면 굉장히 바른 생활 이런 것처럼 보여져요. 음, 임수분들께서는 어떤 시험이나 테스트를 준비하던 분이라면 이제 이제 결실을 맺을 때 어떤 성과에 대한 답을, 그러니까 내가 노력에 대한 성과 결과를 얻을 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때가 임박했으니까 마무리 잘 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랄게요. 뭐 이제 테스트를 받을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기도 하네요. 현실적으로 안정을 추구하려는 성향이 강해지는 시기예요. 음, 어떤 진행 속도를 빠르게 하기보다는 음, 마무리와 검토하는데, 뭐 시험을 준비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고 복습할 수 있고, 뭐 이제 문제풀이 단계가 되겠죠. 문제풀이라든가 마무리 단계 이런 것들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이제 연인을 만날 수도 있어요. 연인을 만날 수도 있는데 한눈에 반하는 연인이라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 뭐 그냥 너무 좋아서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 그런 분들도 있는데요. 마음 편하게 한번 대시해 보세요. 음, 임수 남자분들 연인 생기시면 그 좋은 사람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계수분들 볼게요. 신축년에 정유월에 계수. 음. 어, 편재네요. 편재. 그리고 편인. 옛날에는 정재, 정인, 정관 뭐 이런 그 정성의 것들이 인정을 받고 이제 살아가는데 어떤 규칙이라든가 이런 걸 따랐다 그러면 지금은 편성을 가진 시대라고 보시면 돼요. 편성. 아이디어를 내야 하고 그때그때 맞춰야 되고 변화무쌍함을 따라가야 되고, 그리고 뭐 직업도 굉장히 독특하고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본다면 편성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는 시대가 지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대에 맞게 사주가 변하게 되어 있어요. 옛날에 선홍공상이었을 때의 직업군이라든가 어떤 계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은 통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서양 문화를 많이 따라가고 우리나라의 그 발전도 급속도로 되어 있는 거고, 지금 이 코로나 있죠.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떤 기술 부분이라든가 발전되는 속도가 굉장히 상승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갑자기 뭐 비대면의 어떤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사 차원 어떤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계기가 코로나로 인해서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물론 못 만나는 답답함도 있고 많은 것들이 멈춰져 있긴 하지만 거기에 또 대비를 하고 바꿔져 나가는 그런 시대. 그게 그것도 역시 편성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편성. 음. 계수일간부는 투자나 문서 획득에 쏟는 비중이 조금 높아지려고 할 때예요. 투자, 투기, 음, 이런 것들에 이제 욕심이 좀 날 때가 되겠죠. 편재의 성향이 굉장히 강해지고 머리를 써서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저거를 할 수 있을까? 아니, 돈이 눈에 보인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좋은 정보를 획득한다. 이 편재의 성향의 어떤 사람들, 그리고 어, 그, 아, 이게 편인이군요. 편인. 편인의 성향들, 이런 것들은 정보거든요. 정보. 어, 정보. 그 고급 정보. 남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 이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정보를 획득해서 움직일 수 있을 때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약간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 그 편법의 기운, 불법은 아니고 약간의 그냥 편법의 기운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음, 그거는 너무 지나치지 않아야 되겠죠.
신경성이나 스트레스성 이런 건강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 계수분들이 워낙 이제 맑은 물의 기질을 가진 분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티끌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는데 구월 달에는 어, 좀 유하고 부드럽게, 어, 너무 그 큰 욕심 말고 어차피 정보 활용한 돈의 움직임이 시작되는 때라고 보여지니까 정보 활용한 돈의 움직이면 새로운 문서도 얻을 수 있을 때예요. 그러니 그런 것들 그, 어, 차근차근히 진행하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의 운세 알아봤고요. 말씀드렸듯이 일간별 운세라는 것이 그냥 단순한 운세예요. 단순, 단적인 거. 그냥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것들, 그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본인의 운세를 알고 싶고 내가 어떤, 음, 어떤 일들이 발생할 것인가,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나쁜 일이 있을지 축일피흉하는 거거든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상담을 필요로 하신다 그러면 전화를 주셔도 좋고, 어, 방문을 주셔도 좋고, 여기는, 어, 이화여대 정문 옆에 있는, 어, 명동사주라고 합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날씨 더운데 그리고 코로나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